안녕하세요. 라임하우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곳인데 성남까지는 바로 고개 너머라서요. 이 목현동은 빌라도 그렇고 주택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동네입니다. 광주에서는 좀 그 접근성, 성남과 판교, 송파까지의 접근성도 있지만 지금 보시는 마을 같은 경우에는 빠른 걸음으로 한 5분 정도만 가시면 각종 상권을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길 양쪽으로 굉장히 유명한 베이커리도 있고 프랜차이즈 커피숍이나 식당 같은 병원이라든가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입지예요. 게다가 지금 보시는 집은 조금 언덕으로 올라오긴 해야 되는데 전망을 보시면 왜 이런 곳에 지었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굉장히 넓은 마당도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. 이 굉장히 좀 확 트인 전망에 넓은 마당까지 갖추고 있는 집이라서 보시면 이렇게 집들 사이사이로 거실에서 보이는 전망은 확 트여 있긴 한데요. 지금 보시다시피 집이 조금씩 방향이 틀려요. 근데 금액은 좀 인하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. 8억 4천부터 가능하시고 방 4개에 이렇게 넓은 마당과 확 트인 전망을 가지고 있으면서 성남이라든가 송파, 판교까지 접근성이 10분에서 판교 송파 IC까지는 제가 지금 찍어보니까 20분대 정도, 굉장히 좀 편리하게 수도권을 포함한 서울까지 이렇게 이동이 가능한 곳이에요. 금액 대비 가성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 벙커 주차장까지 포함을 하면 벙커 주차장 13평에 건평까지 포함을 하면은 65평 정도 총 이용하시는 거고요. 실제 대지가 86평 정도인데 그거 감안했을 때도 마당이 굉장히 넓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이 도로가 빠진 평수 같은데 그 부분은 문의 주시면 제가 정확히 확인해서 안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실내가 1층에 방이 없는 게 안타까운 점인데 그래서 마당을 굉장히 넓게 그렇게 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총 3층으로 되어 있는데 2층 방 2개, 3층 방 2개 해서 거실은 지금 보시는 것과 3층에 또 미니 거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자녀분 많으시거나 아니면 두 세대도 거주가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넓은 마당이 있기 때문에 두 세대 같은 경우에는 손자, 손녀를 포함한 그런 3세대 그런 대가족이 거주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1층은 거실, 주방, 그리고 게스트 화장실, 다용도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집집마다 조금씩 평수가 다르고 금액이 조금 정도 차이가 나는데 요 집이 아마 제일 트인 전망을 갖고 있어서 제일 좋지 않나 싶어요.
이렇게 보시면 방이 있었으면 거실 주방이 조금 좁아졌겠죠? 네, 방을 다 위로 올린 대신에 거실 주방을 LDK 구조로 옆으로 길게 해서 전면에 창을 다 만들었기 때문에 채광뿐만 아니라 전망도 굉장히 우수하고요. 이 집은 유독 비스포크 냉장고가 잘 어울리는 집 같아요. 3종 냉장고 요 시리즈 옵션으로 기본 제공이 되고요. 인덕션 하이라이트 하이브리드 형태고 또 기본 매립되어 있고 광파 오븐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, 여기는 그 주방 가구에 딱 저런 용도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장 같은 거, 예쁜 접시 같은 거 장식 겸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면 되시고, 좋은 점은 이렇게 다용도실 겸 세탁실도 사이즈가 넉넉한 편입니다. 계단 바로 옆에 이렇게 게스트 화장실이 있는 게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. 이 위치가. 그래서 손 씻고 이렇게 매립되어서 이 공간 활용해서 딱 만든 사이즈거든요. 저기도 실제로 보시면 고급스러운 편이고 인테리어가 빠지는 집은 아니에요. 겉에는 개인적으로는 적벽돌을 좋아하는데 제가 상담을 해보면 적벽돌에 대한 호불호가 있긴 하더라고요. 근데 요 전체적인 마을 전경을 봤을 때는 좀 웅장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집이기 때문에 적벽돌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. 2층은 방 2개, 마스터룸을 포함한 그렇게 방 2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장점 중에 또 하나는 방마다 테라스가 있는 방들이 있어요. 그래서 밑에까지 내려가지 않아도 좀 바람 쐬는 용도며, 저기도 이 부부가 사용하실 만큼의 테라스용 테이블이나 의자 충분히 놓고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. 선룸 만드시고 싶으면 그렇게 만드셔서 실내 연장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만큼 테라스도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에요. 빌트인 화장대 겸 옷장 설치가 되어 있고, 테라조 타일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편이라서 요 욕실 굉장히 깜찍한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요 2층에 두 번째 방을 살펴볼 텐데요. 동일하게 그렇게 테라스가 보이죠? 요 방에도 이렇게 테라스가 있고, 옷장이 굉장히 넓게 이렇게 안쪽까지 깊숙이까지 짜여 있어서 수납 공간을 이 방에 좀 더 신경을 썼어요. 그래서 침대 하나 놓으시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안쪽에도 거울 같은 거 전신 거울 만들어서 그렇게 부착해 놓으시면 왼쪽에 부족한 수납장까지 요쪽 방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3층 공간이 굉장히 좋아요. 이렇게 미니 거실이 있어서 그런데 성인 자녀분들이 특히 좋아하시겠죠.
네, 이쪽도 앞쪽에 전면 테라스를 만들어서 실내에서도 테라스가 있으면은 훨씬 더 이렇게 조금 풍요로운 그런 일상을 즐길 수 있거든요. 생각보다. 특히 담배 피우시는 분들 말고도 각 자기 방에 테라스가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런 것도 있지만 외관도 입체적인 그런 모습이 되어서 이 집의 외관도 실제로 보시면은 테라스가 있는 게 좀 굉장히 재밌는 그렇게 모습을 연출해요. 3층은 방 2개, 미니 거실, 그리고 공용 욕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방 사이즈는 보셨다시피 둘 다 비슷한 그런 사이즈라서 각각 사용하시면 되세요. 방 크기를 키우는 것보다 3층에 미니 거실을 만든 게 저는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른 분들의 의견이 궁금하네요. 추가 문의사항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